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플린트라는 캐릭터는 이제 람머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보면. 왜냐하면은 이 구르기랑 가시갑옷이 정말 일품이거든요. 어우, 저런 놈은 진짜 왜 FPS에 나온다 싶을 정도로 이 FPS랑 좀 거리가 먼 캐릭터거든요. 해보시면 이게 어떻게 FPS에 나왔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진짜 해보시면 그래요. 그냥 맞기만 하는데 게임이 끝나 있어. 때리는 게 아니야. 맞기만 하는데 게임이 끝나 있어. Hey you man, you man. 깝치지 말라 그랬잖아. Hey you man. Hey man. 깝치지 마 man. 오, 얘 왔구나. 어느 쪽에 있냐? 싱싱싱거리네? <laughs> 일단은 굴러요. 그냥 이 맵에서는 구르다 보면 어느샌가 끝나 있어. 오, 힐 줘서 감사합니다. 진짜 얘 있으면 힐러 있으면 개꿀이야. 진짜 이거 무슨 람머스의 유미 타면은 개꿀 느낌 나는 듯이. 들어와봐, 들어와봐.
Tremble before me, critters.
날 때려보시오. 때리다 보면 끝나 있을 것이야. 니가. 나는 안 끝나, 니가 끝나지. 나는 계속 돌려가면 때리거든. <laughs>
Go with Storm.
에이, 해봐 어디.
Round one ended. Score 1-2-0.
이게 돌격하는 게 보통 트롤이지만, 보통 트롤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얘는 트롤이 아니야.
Prepare to defend.
<laughs> 이걸로 난 다이아 갈게. 딱 다이아 찍어볼게 이걸로. <laughs> 본격 다이아 가는 방송입니다. 톱1 스팽키.
5, 4, 3, 2, 1.
일부러 좀 시간을 끄는 게 아무래도 수가 될 것 같습니다. Hey, hey, you man. Hey, hey. 굴러굴러 굴림판.
야야야 야, 나 쏴봐, 나 쏴봐.
Trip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laughs>
Pentakill. Mega kill.
됐다. 게임 끝났다.
Glory's my life.
60초로는 게임 못 끝내죠, 상대는. 우린 이겼죠?
Has found triple kill.
나는 object에만 있어도 이기죠?
Quadra kill.
<laughs>
Pentakill.
Physical 없어도 게임할 수 있다 이 말이야.
For me, critters.
응? 이게 참이 핵이지.
30 seconds left.
어디 갔어? 이것들이 어디서 되도 않는 딜교각을 보고 있어.
Tremble before me, critters.
되도 않는 딜교각 보지 말라고 이 새끼들아.
Match ended. Final score 1-2-0. Victory!
물론 나는 MVP는 거의 된 적이 없어요. <laughs> 진짜 다이아다. <laughs> 야, 야, 금방 다이아 갔네요, 진짜로. <laughs> 와, 한 게임으로 다이아가 버렸어. 한 게임으로. 두 게임이 아니야, 한 게임으로. 응? Accept 눌렀는데? 에휴, 또 싱글 가야지 뭐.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다이아 간 기념을 그냥 끝낼 순 없지. 이게 다이아지. 다이아 맛있죠. 엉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콩. 5일 만에 골 5에서, 아니, 골 3가? 골 3가에서 다이아로 올라갔네요. <laughs> 5일 만에. 생각보다 겁나 쉽게 올라갔어. 아니 근데 이게 보통 주마다 바뀌는 게 보통 월요일, 화요일 이래야 되는데 요거는 요거 목요일에 바뀌더라? 좀 깜짝 놀랐어요. 목요일에 이게 바뀌는 게. 씨발, 이 캐릭은 진짜 에임이 하나도 필요 없어. 진짜 에임을 맞출 필요가 없는 게 이 캐릭은 그냥 몸 대주고 끝인 캐릭이야. <laughs> 단 게 없어. 근접하면 그냥 가끔 화염방사기 쏴주는 정도인데 화염방사기가 뭐 에임이 필요한 건가? <laughs> 궁극기도 솔직히 aim 필요하다고 말하긴 좀 그렇고 <laughs> 이게 aim 쓴다고 하기에는 좀 그래요. 그래서 다른 장르 하다 오신 분들이 진짜 선호할 만한 캐릭터예요, 이 캐릭터가. 아니 그런 거보다 그냥 14기야. 이런 화물 모드나 이제 캡처 모드 같은 데서는 절대 강자라고 생각이 드는 캐릭터 중 하나예요. 물론 MVP는 좀 포기하세요. <laughs> MVP는 좀 포기하고 게임하라고 말하고 싶어. 탱커는 대부분 지키는데 초점을 둬야 되는 캐릭터들이다 보니까 그거는 좀 포기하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MVP 정도는 과감하게 포기하고 그냥 승리에 올인하세요. 승리에 올인하다 보면 계급은 올라가 있을 거예요. 물론 가끔 우리 딜러진들이 너무 자병신이어서 내가 몸 잘 대주고 있는데도 못 쏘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승리를 못하면 딜러진 탓하면 됩니다. <laughs> 이런 캐릭터 고르셨을 때는. healer가 heal을 안 주는 경우는 진짜 딜러진이고 탱커진이고 healer 탓할 수밖에 없는데 healer가 heal을 안 주는 경우는 매우 드무니까. 또 나오나요?
Prepare to attack.
아, 런던이죠. 런던이에요. 런던이야? 아니, 런던 이거 해보자. 이 캐릭터를 좀 설명을 좀 해줘야 되니까. 사실 이 캐릭터보다는 얘가 좋아요. 이 맵에서는. 제가 개꿀이야. 다이애나는 솔직히 각파기가 되게 좀 짜증나요. 해보면. 내가 다이애나도 해봤거든, 이 맵에서. 다이애나 각이 존나리 안 나와. 진짜. 이 스플린트 얘가 레머스 같은 새끼가 뜰 수밖에 없는 이유가 <laughs> 롤로 설명하면 레넥톤의 람머스야. <laughs> 외형은 레넥톤이고 하는 짓은 람머스야. <laughs>
5, 4, 3, 2, 1.
진짜로 똑같아. 얘는 그냥 하는 게 정면 들어가요. 이렇게 정면으로 쭉 간 다음에 그냥 아직 안 들어왔다 싶으면은 그냥 정면 들어가도 돼. 그리고 여기서 그냥 가감만 해주고, 늦었어 엄마. 오,
First blood.
늦었어. 난 이제 갈게, 형들. 우리 지금 힐러진이 없어서 내가 피라도 먹고 해야 돼, 하려면. 이걸 하려면 힐러진이 있긴 있어야 되는데 힐러진이 없으면 그렇게라도 해야지.
Triple kill.
걔들 요쪽에 있는 거 아니야? 응, 안 돼.
Gravity cannon!
<laughs> 아, 얘네가 뭔 짓 하나 잠깐 보러 간 거고 이제부턴 진짜 할 거야. 오브젝트. 해봐, 해봐, 해봐. 어디 해봐.
Double kill.
해봐. 해봐.
Kill.
게임 끝났죠? <laughs> 못 이겨 이젠. 근데 얘는 참고로 이거 할 땐 방향키를 못해요. 그래서 끝나면 방향키를 해주면 돼요. 끝나면.
Round one ended.
<laughs>
Score 1-2-0. Prepare to defend. Select your hero.
아이, 존나 사기야 이거 진짜.
아니 진짜 FPS 쪽으로 사기라기보다는 이거는 그냥 이게 게임 장르를 약간 궤를 달리하네. <laughs> 아니 람머스도 이렇게 맞기만 하고 게임하는 애는 아니지 않냐? 근데 람머스도 하다못해 손톱은 쓰는 것 같은데 얘는 그냥 맞고 그냥 게임 끝이잖아. <laughs> 맞고 죽고 게임 끝은 아니잖아 람머스가. 아, 람머스 장인님 좀 말 좀 해줘봐요. 아, 병찬이구른다님한테 한번 진짜 물어보고 싶은데 이건. <laughs>
5, 4, 3, 2, 1.
이 캐릭 하면 잘할 것 같냐 물어보고 싶은데.
Occupy objective.
아니 진짜 캐릭터가 똑같은데 더 쉬워. Hey yo man, hey yo man. 쏴봐 쏴봐. 에이, 이바나 있으면 좀 빡세긴 해. 이 맵은 이바나가 좀 더 빡세요 실제로는 다이애나보다. 왜 그러냐면 이바나는 아무 데서나 저격질 안 하고 쏠 수 있어서 쟤는 거의 다 데미지도 높아요. 500이라. 야 쏴봐 쏴봐 쏴봐. 야 쏴봐.
Triple kill.
응, 1%도 못 치는 상황이 돼버렸지요? 어우 간단하지요 게임? 게임이 아주 그냥 겁나게 간단해 그냥. 화염방사기 딜이 거의 없고 그냥 이걸로 딜하는 거야 캐릭터가. 미쳐 돌아가죠. 헤이 앨리스, 헤이 앨리스, 앨리스 누가 깝치래 앨리스.
Quadra kill.
Pentakill.
끝났죠, 게임?
Triple kill. Quadra kill. 30 seconds left.
어디 와봐요, 어디 와봐요. 어디 와봐요, 어디 해봐요. 어디 해봐요, 어디 해봐. 어디 해봐. 응, 정복 안 하고도 게임 끝났어. 그렇기 때문에 정복 안 해도 돼, 이제.
I found you guilty. Triple kill.
지금 게임이 끝났죠.
Match ended. Finals 1-2-0. Victory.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람머스 장인님께 되게 궁금한 게 있어. 이 캐릭 하면 진짜 되게 쉽게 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기긴 해요. 아니, 진짜 람머스 장인분들이 이 캐릭을 얼마나 잘 소화할 수 있을지가 난 너무 궁금해. <laughs> 진심으로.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장난하는 게 아니고 진짜 궁금해. 람머스 장인들이 이 캐릭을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겨.